1인 2역 못지않게 굉장히 우리가 몰랐던 또 다른 강훈 씨의 반전 매력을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그냥 전 인규를 잘 표현하려고 정말 노력을 많이 했고요. 인규가 가지고 있는 모습이 겉모습은 좀 유약해 보이지만 좀 생각이 많고 깊고 책임감이 있고 용기 있는 친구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모습들을 좀 제 학창 시절 때 제 모습을 조금 찾아서 그런 모습들을 좀 섞어가면서 연기를 하려고 좀 노력했던 부분이 좀 제가 이렇게 좀 준비한 게 그건 것 같아요.
네. 감정선 쪽으로 예, 준비를 하셨고, 자, 만약에 그런 감정선을 준비했다면 준비 없이 찍어도 완벽한 씬을 만들어낼 수 있는 씬이 있었죠.
네네네네.
친구들과 농구하는 씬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알기로 강훈 씨가 중고등학교 시절에 농구 선수로 활동을 하셨어요.
아, 네네. 네네네.
예.
특별한 선수는 아니었고.
<laughs> 모두가 특별하죠.
네.
예.
아니.
그 농구 장면 찍을 때 어떠셨나요?
그러니까 감독님한테 여쭤본 게 농구를 잘해도 되나요?
아, 날아다녔을 것 같은데. 예.
라고 물어봤을 때 그냥 해! 라고 하셔가지고 그냥 시연이랑 같이 있을 때만큼은 좀 자유로운 친구라고 생각을 해서 좀 열심히 찍었던 것 같아요. 네.
어땠나요? 농구 장면. 예.
아니, 일단 너무 잘 하시고요. 그리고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네, 뭐 그 농구의 룰에 대해서도 디테일하게 물어볼 수 있고, 네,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던 기억이 있어요. 네.
막 떠오르죠.
그리고 저희가 친한 사이여서 이렇게 골을 내면 이렇게 점프 세레모니를 요청을 하셨어요, 감독님이.
세레모니. 예.
그게 굉장히 괴로웠던 <laughs> 기억이 좀 있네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또 세레모니를 많이 하는 선수는 아니었거든요. 네.
아니었는데 이번에 세레모니를 만들어서 했군요. 그러면
네, 저도 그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만들어서 했습니다.
그게 또 연기적으로 도전하신 부분이네요.
네, 그것도 도전이죠.
그렇죠. 도전이죠.
네.
예, 아, 너무 기대되는데요. 아니, 여빈 씨, 이 촬영 현장이 굉장히 즐거웠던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예, 얘기 좀 해주세요.
우선 일단은 저희 셋 중에 훈이가 좀 비타민 역할을 톡톡히 해주었고요.
분위기 메이커, 예.
네, 그리고 또 그에 이제 못지않게 또 효섭 씨가 또 제2의 비타민이 되어서 비타민과 코엔자임 약간 <laughs> 큐텐 이런 느낌으로 해주셨고, 네, 그리고 정말 면역력에 중요한 게 유산균이거든요.
아, 제2의 비타민. 건강 보조제들이 엄청났군요. 예. 그렇죠?
유산균은 감독님?
아, 자, 비타민, 큐엔자임, 그리고 예.
그럼 감독님은 유산균은 제가 하고요.
유산균,
그럼 감독님은 햇빛 할래요.
햇빛, 아, 비타민 D, 예,
네, 네. 비타민 D로 할까요?
네네.
햇빛, 그렇죠.
네, 햇님.
중요하죠. 요즘 햇님.
네, 햇님이셨어요. 네.
아, 여러분들은 지금 모든 영양소를 함께 보고 계십니다. 햇님도 계시고요. 뭐 큐엔자임의 비타민에 유산균이셨죠? <laughs> 유산균까지 함께 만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가 이렇게 네 분과 함께 했는데 벌써 건강해진 느낌이에요. <laughs> 굉장히 건강해진 느낌입니다.